この番組はご覧のスポンサーの提供でお送りしました。
프로세카 공식 SNS에 연말연시 신곡 힌트가 올라왔어요. 순서대로 한번 살펴봅시다. 첫 번째 곡의 힌트는 잔잔. 이 곡은 보카로 콜로세움으로 예상되는데요. 글자 수도 딱 맞고 곡 중에 잔잔 가리가리 하는 가사도 있어요. 두 번째 곡은 남녀 사이에 점이 하나 찍혀 있네요. 글자 수가 많아서 요걸로 추측을 해야 했는데요. 양키보이 양키걸이 글자 수도 딱 맞고 보이와 걸 사이에 점도 찍혀 있네요. 세 번째 곡입니다. 마법봉이랑 초콜릿 그림이 그려져 있는데요. 요거는 아무래도 마법소녀와 초콜릿이 정답 같죠? 네 번째 곡입니다. 오른쪽 절반이 보이는 달, 즉 상현달인데요. 그러면 상현의 달이 정답이겠네요. 다섯 번째 곡입니다. 지구가 있고 뭔가 루프하는 듯한 아이콘이에요. 아무래도 행성 루프가 정답일 것 같아요. 여섯 번째 곡은 처음 봤을 땐 뭐지 싶었는데요. 검게 칠해진 세계에 보내는 편지의 뮤비를 보면 딱 이런 느낌으로 가사에 검은 칠을 해서 삐 소리와 함께 가리는 것을 보여줍니다. 일곱 번째 곡입니다. 이거는 가사로 힌트를 주고 있는데요. 역시 다음에 뛰어내리지 않을래? 라는 가사, 내가 뛰어내리겠다면의 후반부에 있는 가사입니다. 마지막 곡입니다. 이것도 역시나 가사로 힌트를 주고 있어요. 케루쿠리 케루쿠리 케. 이게 뭔 가사지 싶었는데 이걸 거꾸로 읽으면 리쿠루케 리쿠루케거든요. 쇠사슬의 소녀 리얼라이브에 나오는 가사입니다. 2025년 연말 신곡들 힌트도 살펴보고 예상곡 리스트도 정리해봤습니다. 꽤나 기다려왔던 곡들이 많이 보이는데 정답은 12월 22일 생방송에서 발표한다고 하니까 그때를 기대해보도록 할게요. 그러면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 다음 영상에서 만나요. 바이바이.